안녕하세요. YOLOWA 제주의 윤연아입니다. 여러분, 내일이 바로 스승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기리는 스승의 날입니다. 내일은 또한 소중한 우리의 한글을 창제하신 세종대왕님의 탄생일이기도 하는데요. 한글, 즉 훈민정음은 세상 사람들에게 신비한 문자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세계의 문자 중 한글만이 유일하게 만든 사람과 반포일을 알며 글자를 만든 원리까지 알기 때문인데요. 한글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의 생활은 훨씬 더 불편해졌겠죠? 세종대왕님과 스승의 은혜에 감사하는 하루가 되길 바라며 이어서 오늘 제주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알아볼게요. 제주시 애월읍에 위치한 더럭초등학교입니다. 학생 수 부족으로 천구백구십육 년 분교로 통합됐다가 지난 삼월 이십이 년 만에 초등학교로 승격됐습니다. 여기에는 숨은 공로자가 있습니다. 바로 애월초등학교 강희순 교장입니다.
교육청하고 얘기를 하고 다시 또 리장님을 찾아가서 이제 했는데 이게 그 이게 합일점이 빨리 모아졌어요. 십팔 년 삼월 일일이 될 거라고는 어, 생각을 미처 못했어요. 근데 이게 너무 빨리 돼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강 교장이 교편을 잡은 건 지금으로부터 삼십팔 년 전, 지난 천구백팔십 년 첫 부임학교에서 도내 급식학교 업무를 맡았습니다. 이후에는 음악 특기를 살려 도내 초등학교에서 기악부를 지도했습니다. 현재 교편을 잡고 있는 애월초에선 혁신학교를 운영하며 학생 창의력을 키우는 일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강 교장은 교사들과의 협업, 학생들과의 협동이 교육의 가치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못하는 애도 함께 이렇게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교육 환경, 그런 생활 태도, 이런 인성, 이런 것들을 어, 길러줘야 예, 나중에 그, 그런 것을 토대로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강 교장은 그간 제주 교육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올 스승의 날에 대통령 표창을 받게 됐습니다. 수십 년간 함께의 가치를 가르쳐온 강 교장의 교육 철학이 교육사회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전남 녹동과 제주를 잇는 여객선이 처음으로 취항했습니다. 아리온 제주호는 십이 일 전라남도 녹동에서 첫 출항해 제주에 도착한 육천이백육십육 톤급 대형 카페리 여객선입니다. 아리온 제주호는 여객 정원 팔백십팔 명으로 승용차 삼백 대를 실을 수 있고 제주에서 녹동까지 세 시간 십오 분 만에 갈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갈등관리 과제로 제이 공항이 추가됐습니다. 국무조정실은 집중관리 갈등 과제로 지난해 과제 스물다섯 건 가운데 해결 안 된 열여섯 건 이외에 제주와 김해, 흑산 지방공항 건설 등 여덟 건을 추가해 스물네 건을 집중관리 갈등 과제로 지정했습니다. 반면 제주 강정마을 구상권 철회는 문제가 해결된 것으로 보고 집중관리 갈등 과제에서 제외됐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디저트 카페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약간 달달한 게 먹고 싶어서 나우제주플러스 사이트를 검색하던 중에 이 애월 바다가 보이는 아름다운 카페가 또 맛있는 디저트를 파는 곳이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봤는데요. 내부를 한번 같이 구경해 보실까요? 맛있는 디저트 먹으러 가시죠. Go go!
내부에 들어오니까 벌써부터 맛있는 쿠키들이 저를 반겨줍니다. 쿠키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바닐라 쿠키, 레몬 쿠키도 있어요. <gasps> 와, 디저트가 엄청 많아요. 이거 보세요. 정말 행복한 공간입니다. 내부 인테리어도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여, 여심저격.
카페 정원에 나와봤는데요.
정원이 너무 예쁩니다. 야외에서 먹을까 봐요. 봄이 온 걸 화사하게 알리는 봄의 정원이 카페 앞에 이렇게 있어서 디저트 먹을 맛이 나게 해줍니다. 짜자자잔 짠 짜자자자. <gasps> 여러분이 아름다운 비주얼 좀 보세요. 완전 싱싱한 블루베리 타르트. 짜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에클레어라고 이 안에 크림이 들어있는데 이건 쇼콜라 에클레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메리카노. 음, 블루베리가 진짜 냉동 블루베리가 아니라 완전 싱싱해요. 이거 진짜 완전 제 스타일. 음, 당분 충전에 정말 최고입니다.
<laughs> 먹다 말고 비스켓도 하나 사고 싶어서 플로랑탱이라는, 플로랑탱, 플로랑탱이라는 비스켓을 하나 샀는데 이게 이탈리아 피렌체를 의미하는 뜻이라고 해요. 카라멜에 아몬드 슬라이스한 거를 같이 놔둔 과자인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바삭해. 바삭해. <laughs> 엄청 맛있어요. 카라멜이랑 아몬드랑 이 밑에 있는 쿠키가 완전 달고 완전 내 스타일. <laughs> 진짜 맛있다.
디저트를 다 먹고 나왔습니다. 아주 배가 빵빵해졌는데 당분이 확실히 충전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도 당분이 부족할 때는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이 디저트 카페 특집을 찾아봐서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디저트 카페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까 먹은 맛있는 쿠키를 또 두 개 사왔습니다. 여러분 당분 충전하세요. 안녕.
기당미술관에서 칠월 십오일까지 어린이 환경미술전 반짝반짝 고물상전이 열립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버려진 물건을 예술작품으로 재탄생시키는 업사이클링 작품들을 통해 아이들에게 환경 문제를 재미있고 친근하게 풀어냈습니다. 제주 토박이 고은 화가의 전시회 행복한 풍경이 북촌 돌하르방 공원 전시공간 돌집에서 오월 한 달간 열립니다. 슬레이트 지붕과 풀꽃이 피어있는 마당, 돌담과 나무 등 정겨운 제주 풍경을 작품 속에 담았습니다.
오늘 제주 지역 기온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아 포근한 날씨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아침에는 복사냉각에 의해 기온이 떨어지고 낮에는 일사이에 기온이 오르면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큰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렇게 일교차가 큰 날씨에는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워 건강관리에 주의해 주셔야 하는데요. 건강관리를 위해 운동을 꾸준하게 해주시고 물을 자주 많이 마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오늘과 내일의 날씨는 화면을 통해 알아볼게요. 오늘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 당분간 제주 지역 기온, 최저기온 십삼 도에서 십오 도, 최고기온 십구 도에서 이십이 도인 평년 기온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는데요. 내일은 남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이 많다가 오후 늦게 흐려지며 산지에는 밤에 비가 조금 오는 곳 있겠습니다. 내일 밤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해상에는 바람이 조금씩 잦아들고 물결 또한 높지 않게 일겠습니다. 오늘 제주도 앞바다 파고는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로 높지 않게 일겠고 풍속은 초당 칠 미터에서 십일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불겠는데요. 현재 제주 해상에 발효된 별다른 특보 없는 상태지만 일부 해상에는 박무가 껴 있으니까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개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내일 바다 전망입니다. 내일 역시 해상의 물결 높지 않게 일겠습니다. 바람도 비교적 잔잔하게 불겠지만 내일 밤부터는 해상의 너울성 물결이 점차 높게 일겠는데요. 또한 당분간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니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공항 날씨입니다. 현재 전국 공항에 박무가 낀 곳 많고 무안공항과 광주공항에는 저시정 특보가 발효된 상태입니다. 제주공항에 발효된 별다른 특보는 없지만 박무가 끼어 있는데요. 제주기참 항공편 아직까지 대부분 정상 운항되고 있지만 기상 악화와 항공편 연결, 공항 사정으로 인해 지연 또는 결항편 있을 수가 있으니까요. 사전에 운항 정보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날씨 정보였습니다.
나우제주플러스 내 나우제주 쇼핑은 제주도 내외에서 신뢰받는 중소기업들의 제품을 전국 소비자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우제주 쇼핑에 오셔서 제주도에서 가장 신선하고 맛있는 먹거리와 각종 특산품을 구매하세요.